자신의 가장 연약한, 나의 약한 것을 자랑했던 그가 됐다는 사실. 이 말 뭘 말하냐면은 현실의 문제를 대하는 바울의 자세라는 겁니다. 결코 현실 속에서 하나님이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지만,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셨지만 결코 그것을 자신의 사역에 목적을 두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교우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사십 일 동안 금식 기도를 하신 후 마귀의 유혹을 받습니다. 첫 번째 유혹이 굶주린 예수님에게 마귀는 속삭입니다. 야, 너 능력 있잖아. 돌덩이를 가지고 떡으로 만들어서 먹어라. 지금 너무나 배고프지 않냐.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사탄아 물러가라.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에서 산다고 말씀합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이 떡을 부인했어요? 아니요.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고 했어요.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떡도 먹어야 하지만, 떡도 필요하지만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사는 진정한 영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가 비록 이 땅에 살아가면서 크고 작은 현실의 문제에 부딪히며 살아가고 있지만 언제나 우리의 시선은 하늘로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압니다. 하나님도 압니다. 이 땅에서의 삶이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삶에 부딪히고 그거 해결하기 위해서 애쓰고 힘든 건 하나님이 다 아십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세상에 함몰되지 마십시오. 비록 내 몸은 세상에 살고 있지만 내 눈은 항상 하늘을 볼 수 있는 그러한 시선, 그게 바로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의 손을 통해 이루셨던 그 일들이 오늘 우리 시대에 저와 여러분들의 손과 발을 통해 약하고 신음하고 고통당하는 사람들을 섬기고 살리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나타날 수 있기를 저는 축원합니다. 그러나 언제나 나의 약함을 자랑했던 바울의 겸손과 믿음을 잃지 않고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땅에서 살고 있지만 우리의 시선이 어디로 향해야 할지를 가르쳐 주신 하나님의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이 땅에 살면서 현실에 부딪히는 많은 일들 때문에 우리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또 앞으로도 그런 상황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주님, 그때그때마다 우리의 문제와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고통에서 하나님이 건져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나 언제나 우리의 눈은, 우리의 믿음의 시선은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